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또 유튜브 댓글에 달린 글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떤 얘기냐면은 뻥튀기 얘기예요. 뻥튀기. 뻥튀기를 지금 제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그리고 댓글에 달린 내용하고 너무 비슷한 거야. 아마 같은 회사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아닐까 의심할 정도로 너무 상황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뻥튀기 얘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매번 좋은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6개월 국비교육을 듣고 경력 3년 뻥튀기로 내보내는 SI 회사에 들어와서 드디어 첫 프로젝트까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실무에서 사용되는 코드를 경험해보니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다들 저를 3년차로 알고 계시니 이걸 질문해도 되는 건가 싶어서 질문조차 편하게 못하고 봐도 이해도 안 되는 코드만 하루 종일 앉아서 보다 보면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장이 너무 길어. 이런 거 좀 잘라서 써주면 참 좋아요. 그게 좋은 글이에요. 하루하루가 출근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뭔가 모르는 이야기가 나오면 화장실 가는 척 달려가서 맨날 검색해보고 전날 새벽까지 그날 처음 듣거나 모르겠던 부분을 공부해봐도 다음 날이 되면 또 같은 일이 반복되더라고요. 현실적인 조언이 있을까요? 제가 뭘 모르는지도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기서 조언을 바라는 거죠. 일단 뻥튀기 하는 회사, 여러분들 뻥튀기 누가 들어도 뻥튀기 하는 회사 가고 싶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그 뻥튀기로 들어오는 사람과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뻥튀기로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를 다 판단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사람이 뻥튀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본인이 내가 이거를 물어봐야 될까 못 물어볼까 이거를 걱정을 하잖아. 그치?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일을 못하면 쫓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도 몇 번 얘기해보면 쫓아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다 하게 돼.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그냥 내 경력을 얘기하라는 게 아니야. 그냥 나 모른다, 나 경력 대비 잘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물어봐. 상대가 짜증낼 때까지 물어봐. 그런데 그냥 물어보지 말라 그랬죠. 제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커피라도 먹여가면서 물어보라고. 커피라도. 응? 커피, 오늘은 커피, 내일은 밥, 뭐 이런 식으로 뭐 맛있는 거 먹여가면서 물어보면 누가 뭐라 그래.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뭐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도 가르쳐 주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그게 나랑 같은 팀이 팀원으로 그렇게 못하는 사람이 들어와 있으면은 내가 힘들어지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임계치가 있는 거야. 임계치가 넘어서 버리면 쫓겨나겠죠. 네, 이거는 실제 저도 경험이 있어요. 이게 옆팀 사람이었는데, 옆팀인데 저는 그런 얘기를 했죠. 야, 어떻게 해서 버텨라. 그래야지 너의 경력이 차고, 경력, 일한 만큼 경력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네가 이 힘든 상황을 이겨내면은 그게 다 이걸 겪어서 네가 얻게 되는 실력이다. 이걸 얘기를 했어요. 그렇잖아. 예를 들어서 DB를 SQL문을 못 짰어. 근데 이걸 버텨냈어. 그럼 SQL문 잘 짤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 버텨라 이랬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우리 팀으로 왔네. 그래가지고 일을 시키는데 내가 내 일하기 바쁜데 가르쳐 주려고 하니까 차라리 내가 하는 게 더 빠르겠네 라고 해서 결국은 이 사람 빼라 그랬어요. 안타깝지만 빼야 돼. 너무 힘든 거야. 이게 이 친구가 버텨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 일을 빨리 같이 팀으로 팀워크가 필요한 그런 일이 나한테 떨어진 거야. 근데 그 일을 못하는 사람이 앉아버리니까 이거는 내가 맨날 야근을 해야 되는 거야. 자, 이런 상황이 오잖아요. 어차피 나 나가, 어차피 이 못 버틸 거야. 그러면은 진짜 열심히 해. 모르는 거 물어가면서. 근데 그렇게 해서 이걸 버텨낼 수 있으면은 그 사람은 성공한 거야. 경력 더 2년 이상 쌓아서 이직을 하면 돼. 분명히 뻥튀기로 들어온 데는 급여를 많이 줄 수도 있지만 말이 주기는 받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직을 하면 돼. 경력 채워서 내가 내 경력에 맞는 일을 해냈잖아, 2년 동안. 그러면 다른 데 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힘들 거야. 그리고 어쨌거나 지금 같이 일하는 팀도 내가 뻥튀겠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 친구가 욕할 때까지 진짜 미안한 얘기지만 욕할 때까지, 나를 쫓아내라는 말 할 때까지 물어보세요. 어떻게 보면 그게 그 사람한테도 이익이 될 수가 있어. 왜? 내가 지금 당장 도움이 되니까. 지금 사람이 없잖아. 개발자가 없잖아. 없는데 지금 있는 사람이라도 빨리 해서 일을 해나가는 게 낫지. 지금 이 사람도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잖아. 그죠? 근데 그런 게 있어. 근데 보통 뻥튀기로 들어왔으면은 인력 소싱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같은 직원이 아니야. 다른 회사, 전혀 다른 회사야. 그러니까 서로 가르쳐줄 이유도 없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수강료라고 생각하고 맛있는 거 먹여가면서 해야 되죠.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원래 팀이 5명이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되는 거야. 맨먼스. 그러니까 5명이 들어와야지 5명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지, 회사에서. 그러면 5명이 무조건 들어와야 돼. 근데 이게 3명만 있어도 충분히 일을 할 수가 있네. 그럼 나머지 2명은 사실 뭐 가만히 있어도 이 일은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라면 사실 상관이 없죠. 그러면은 옆에서 많이 배워야죠. 그때 많이 배워가면서 많이 물어가면서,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음료수 하나 그거 얼마 한다고 1,000원, 2,000원, 2,000원 이내잖아. 이거 한번 사줘가면서 많이 배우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사람이 계속 부족하다는 게 신입이 부족한 거, 아니 경력이 부족한 거지 신입이 부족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신입이 들어갈 곳이 사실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들 경력을 찾고 있지. 그리고 IT 회사에서는 중고 신입이 들어가죠. 중고는 또 SI에서 열심히 경력 세워서 공부해서 대기업, IT 대기업 회사로 신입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제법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SI에서는 경력직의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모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신입을 뽑으면 또 나가고. 아, 머리 아파. 아무튼 그런 상황이니까 내가 잘 버티고 노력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뻥튀기를 간 이유가 뭐야? 보통 돈이 급해서, 나이가 많아서, 이런 이유로 뻥튀기도 마다하지 않고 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서라도 버텨야지. 만약에 나이도 여유가 있고 뭐 당장 돈이 급한 게 아니면은 공부를 더 해서 실력을 쌓아서 안전하게 내가 원하는 회사 지원해서 가겠죠. 그게 아니니까 그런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버텨야지. 어떻게 해서라도 버텨야지. 근데 이게 처음이 어려운 거지, 처음만 뚫고 지나가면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해서 독학을 해서 뭔가를 해볼 만한 실력이 된단 말이에요. 처음이 어려운 거야. 왜냐면 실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내가 뭐 학원에서 혹은 독학으로 공부해서 했던 그런 개발 환경이 아니야. 그래서 실무 환경을 경험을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서 2년간 버티면은 내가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고 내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도 알 수 있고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네. 좀 많이 힘들더라도 잘 버텨서 훌륭한 개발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